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워싱턴 DC 박재형 박사 연결합니다. 박 박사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박재형입니다.
네. 아, 이거 미국도 지금 그 부정선거 지금 뭐 애리조나 재검표 있고 아직 발표는 안 나온 걸로 아는데 선거법 개정 운동이 일어나고 있다면서요? 움직임이.
예, 지금 상당히 여러 주에서 선거법 개정 지금 절차 진행되고 있는데요.
네.
요즘 한국 부정선거 문제 계속 보면은 아직 법원 정식 판결도 안 나고 지역에 따라서 아직 재검표도 안 이루어지고 지금 뭐가 진행되는 게 거의 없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러다가 이게 내년 대통령 선거가 오히려 먼저 치러지지 않을까 할 정도로.
네.
근데 왜 이렇게 아무것도 진행이 안 되는 걸까요? 이 박사님, 제일 잘 아실 텐데.
아니, 이거, 지네들이 이거 빨리빨리 진행하자니 부정선거 밝히면 다 죽는데 안 하자니 안 하는 저 핑계를 대야 되니 그게 마땅치 않고 그러니까 지금 뭉개는 거가 최선이니까 일단 시간을 끄는 것 같습니다. 다 죽는 거니까요.
예, 지금 그러니까 그렇게 사법부가 지금 그런 식으로 하고 있는 상황에서 그렇게 지금 지켜보고만 있는 그게 아주 지금 답답한 상황인데, 지금 미국은 지난 대통령 선거 많은 논란 겪은 후에 주로 이제 공화당 우세 지역들에서 그 공화당이 그 의회를 에서 우세 지역인 그런 주들에서 지금 그동안 문제가 됐던 선거 제도를 이제 고치기 위한 이 선거법 개정 작업이 지금 한창 진행 중인데요.
그렇죠. 답답하죠. 예. 예.
한국하고 여러 상황, 제도 이런 게 모두 많이 많이 다르지만 지금 우리가 눈여겨볼 부분이 뭐냐면 지금 민주주의 제도에서 이게 어떤 문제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그걸 이제 법과 제도에 따라서 그걸 바로잡는 그런 노력을 하는 게 필수 아닙니까?
예.
당연한 거고.
그렇죠. 네.
근데 미국은 그걸 지금 그렇게 고쳐가고 있고 한국은 지금 아무것도 손 놓고 지금 답답하게 지금 막혀있는 그런 상황인데, 지금 지난 총선 후 한국은 1년 반 거의 가까이 지나도록 사실 어떤 법적인 결론도 안 나고 지금 논란 계속되면서 계속 갈등만 더해가는 거 아닙니까?
예.
그런 점에서 이 미국하고 한국 상당한 지금 차이라고 하겠는데요.
네.
지금 미국은 선거법 개정 지금 가장 대표적인 사례를 보면 가장 지금 논란, 갈등 심한 주 중에 하나가 바로 이 상당히 미국에서 제일 크다고 할 수 있는 이 텍사스 주인데, 텍사스에서는 지금 지난주에 상원에서 이 선거법 개정안을 통과를 시켰죠.
네. 예.
그래서 그날 이 통과된 법안은 이제 여러 가지 그동안 수정 거치면서 당초 이제 공화당에서 발의한 내용보다는 많이 이렇게 투표 규제가 줄어들긴 했지만 지금 여전히 민주당하고 시민단체 등에서는 이 텍사스뿐 아니라 미국 전역에서 이제 반발을 하고 있는데, 지금 텍사스의 그 선거법 개정안의 이제 핵심 내용 보면 미국에서 이제 이 자동차를 탄 채 이렇게 투표하는 드라이브 스루라고 하지 않습니까?
네.
그런 거나 이 사전 투표를 24시간 내내 할 수 있도록 하는 뭐 이런 걸 다 금지를 하고 여러 가지 또
아, 금지시켰어요, 사전투표를.
아니, 그러니까 시간 제한 없이 하는 거를, 그러니까 시간을 제한하도록 했고, 예.
아, 시간 제한 없이 하는 건 금지시키고 시간 제한을 뒀다는 거군요. 예.
예, 예.
그리고요.
그리고 우편 투표도 여러 가지 이제 그 본인 확인 신분증 문제 여러 가지 좀 그 세부 조항을 둬서 좀 규제를 하고 또 이 몸이 불편한 유권자를 이렇게 투표장까지 데려다 줄 수 있고 지원해 줄 수 있는 여러 가지 이런 게 허용되는 부분이 있었는데 이걸 상당히 제한을 하는 그런 식으로 해서 이 좀 어떤 그 반대하는 입장에서 보기에는 투표권을 너무 제약하는 거다 이렇게 주장하고 찬성하는 입장에서는 논란이 될 수 있는 부분을 미리 이제 정리를 한 거죠.
음. 예. 네. 예.
이러이러한 너무 혼란이 생길 수 있는 부분은 확 분명하게 정리를 하고 가자 뭐 이런 내용인데 이제 앞서 민주당 소속의 텍사스 이제 상원에서 통과가 됐으면 하원에서 처리해야 되는데 이 하원 의원들, 그 민주당 하원 의원들이 이 정족수를 안 채우지 않아가지고 이거를 그 처리를 못하도록 하려고 진작에 이미 이 사람들이 그 텍사스를 떠났죠.
네. 네.
지금 워싱턴 DC로 진작에 몰려 52명인가가 갔는데 일종의 이제 뭐 가출 투쟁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음.
지금 그래가지고 이 공화당의 소속이 이 텍사스주의 그 하원 의장은 이들 이 52명 민주당 하원 의원들에 대해서 이제 체포영장을 승인을 했습니다.
예.
이제 텍사스 주 법에 의해서.
예. 예.
그러니까 강제로 데려다가 이 법안 처리를 할 수 있는 그런 제도가 있는 거죠.
네.
근데 이제 이 법안을 발의한 공화당 측에서는 이 법안이 투표를 더 쉽게 하고 부정행위는 어렵게 하는 뭐 그런 거다라고 주장을 하는 반면 민주당은 이 법안이 이 우편 투표를 더 어렵게 하고 이 뭐 고령자나 장애인 투표 또는 이제 흑인, 아시안, 라티노 같은 유색인종들의 그 투표의 권을 상당히 제약을 준다.
네. 음. 음.
뭐 그렇게 주장을 하는 입장인데 이게 지금 이 미국 내에서 각 주별로 소위 선거법 개정 이루어지고 있는 데가 이 50개 주 중에 24개 주입니다.
음. 예.
그러니까 절반이죠.
예. 예.
사실상 그 DC 빼고.
음.
그러니까 이 어제 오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이게 가능한 건데 이 전부터 이런 얘기 있지 않았습니까? 미국 여러 가지 선거 관리 부실하고 뭐 문제 많다.
아, 그 전서부터 있었죠, 문제가. 예.
예, 예. 계속 그랬는데 이게 그 정리를 못 하고 있다가 어떻게 보면 이번 그 대통령 선거 계기로 이게 상당히 부분 어느 정도 정리가 될 수 있는 그런 절차가 돼서 어떻게 보면은 다행스러운 부분도 있는 거죠.
어. 그러네요.
그래서 이 예전부터 계속된 것, 특히 이제 지난해 대선 앞두고 헤리티지 재단 조사에서도 제가 그 이봉규 TV 방송에서도 얘기를 했던 기억이 나는데 그때 2016년 대통령 선거와 2018년 중간 선거 사례를 전부 조사를 했더니 뭐 사망자가 투표를 하거나 이런 여러 가지 이게 선거 부정, 뭐 선거 부실 사례가 11만 건 이상이 확인됐다.
예. 예. 그러니까 예.
이미 그렇게 발표가 됐었습니다, 작년에.
네. 네.
그래서 이 공화당 중심으로 각 주에서 이에 대한 그 면밀한 조사하고 이제 대책 마련하려고 이 시도를 했는데 주로 이제 민주당이 장악하고 있는 주에서 이걸 반대를 하는 바람에 전체적인 이게 이루어지지가 못한 채 그냥 대통령 선거를 치르다 보니까 결국은 그런 이제 심각한 혼란까지 생긴 거죠.
음. 예. 음. 예.
그래서 이미 이제 지나간 선거 뭐 이거 그 부분에 대해서 할 수 있는 부분은 더 이상 없다면, 그렇다면 앞으로의 선거에서는 적어도 같은 문제를 반복하지 말자.
예.
이게 이제 그 선거법 개정의 취지죠.
예.
그렇게 해서 이 각 주에서 각 주별로 자기들이 봤을 때 이런 그 제도가 문제가 있다 했던 그런 부분을 이 그런 선거법을 지금 고치는 작업을 하고 있는 건데요.
음.
지금 미국 유권자들 반응은 물론 지지 정당에 따라 다르겠죠. 공화당 지지자들은 이 선거법 문제가 된 부분 개정해야 된다. 그리고 민주당 지지자들은 이 투표권 제한하면 안 된다. 이게 지금 첨예하게 맞서고는 있지만 적어도 이 개정에 반대하는 민주당 지지자들이라고 하더라도 일단 주의회에서 그 정해진 법적 절차에 따라 선거법 개정하는 거, 자기 마음엔 안 들더라도 그 자체는 인정할 수밖에 없지 않냐, 그런 분위기입니다.
예.
이게 뭐 법적으로 잘못, 예, 할 수 없는 걸 하는 게 아니니까 민주당 지지자라고 하더라도 뭐 어떻게 인정을 해야 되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렇게 지금 정리가 돼가고 있다면 여기에 비해서 이 한국 상황은 상당히 답답한데, 지금 미국의 그런 선거법 개정이 한국에 시사하는 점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 미국과 한국 정치에서 이제 근본적인 차이점이 있는데, 지금 이 박사님 보시기에 미국과 한국의 어떤 뭐 의회 정치, 정당 정치 가장 큰 차이가 뭐라고 보십니까?
아유, 글쎄요. 가장 큰 차이가 뭐, 거기는 <laughs> 근본적으로 그래도 민주주의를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거고, 여야를 떠나서 여기는 어떻게 자기들 무슨 일자리, 그러니까 공천 받으려고 그거 지키려고 하는 그거 차이가 제일 큰 것 같아요. 다른 차이도 많겠지만요. 네.
예, 맞습니다. 지금 그 부분에 이제 같은 맥락인데, 지금 미국은 어떤 이제 문제가 생기면 정치인들이 그걸 하나씩 해결해 가려고 하는, 그래서 정치가 뭔가 이렇게 체계적으로 돌아간다면 한국은 계속 무슨 논란, 싸움 이런 건 계속 되는데 달라지는 건 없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이제 그 정치인들의 문제인데, 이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뭐 제도적인 문제도 있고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이제 제가 생각하는 부분은 뭐냐면, 이제 기본적으로 이 정치 과정의 그 작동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이다, 이렇게 보는데요.
네.
간단히 말해서 미국이 이 흔히 말해서 이 상향식 민주주의라고 그러죠.
예.
그러니까 bottom-up이라고 이제 이 밑에서 풀뿌리에서부터 올라가는 그렇게 가는 방향 그 민주주의라면 한국은 뭐 계속 주장들은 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소위 이 하향식, 이 뭐 top-down 방식의 정치 아닙니까?
예. 네. 네. 그렇죠.
그렇게 정치가 이루어지고 있는데
줄을 잘 서야 공천을 받는 이런 거니까요. 위에 잘 보여야 되는 거죠. 말하자면.
예.
음.
결국 그 밑에 그 풀뿌리 이 대중들이 아무리 어떤 주장을 하고 그래도 결국 정치인 하나가 그냥 자기 마음대로 해버리면 어떻게 방법이 없는 이제 그런 상황인데 왜 그러냐?
예. 예.
이 두 나라가 왜 이렇게 차이가 나타나냐? 그게 미국은 그 풀뿌리에서부터 이제 민의가 모아져 가지고 정치인한테 전달되는 그런 방식이 워낙 잘 이루어져 있다면, 그래서 정치인이 무엇보다 유권자의 그 소중함을 알고 그 자기 지역 유권자를 굉장히 무서워하고 그 어떻게 그 사람들 뜻을 꼭 따를 수밖에 없는 그런 게 있다면, 이 반면에 한국은 옛날부터 이제 제왕적 대통령제가 이어지다 보니까 대통령이든 국회의원이든 뭐든 자기가 그냥 결정해서 할 수 있다. 이제 유권자들도 역시 또 그렇게 생각을 하는 부분이 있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정치인은 무엇보다 우리 늘 하는 말이지만 유권자 무서운 줄을 알아야 한다. 하지만 한국에서는 그게 제대로 이루어지지가 않죠. 흔히 다들 하는 말, 선거 때만 되면 나타나서 굽신거리고 표 달라고 하는데 또 그게 또 아직도 통하고 있지 않습니까?
네.
한국 정치에서.
예. 그러게요. 예.
예. 그러니까 미국이나 한국이나 이 논란이 되는 부정선거, 뭐 선거 부정, 뭐 부실선거도 모든 이런 문제. 이 미국이 오히려 지금 훨씬 나중에 시작했지만 미국은 지금 그 큰 땅덩어리에서 이미 각 주에서 문제가 되고 논란이 된 선거법을 지금 고치고 있는 거죠.
예.
근데 한국은 뭐 연방제인 미국하고 여러 면에서 다르기 때문에 단순히 비교할 수는 없다고 해도 한국은 지금 미국보다 7개월 이상 먼저 논란이 시작됐지만 사실 아직 뭐 법원 판결 하나 공식적으로 나온 게 없는 이런 상황인데 왜 이렇게 차이가 나냐 이거죠.
예. 예. 그러네요. 예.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미국은 정치인이 이 자기를 지지하는 유권자 무섭게 알고 그 자기 지지 유권자 지역 구민들의 뜻을 최대한 받아서 그걸 반영해서 움직이는 그런 게 있기 때문인데 예를 들어서 이제 유권자들이 우표 투표, 사전 투표 제도 잘못됐다 이렇게 주장하는데 그 정치인이 어떻게 할 겁니까?
답답하네.
고쳐야죠.
그렇죠.
그러니까 물론 공화당 입장에서는 지금 그게 자기들 그 선거 결과에 유리한 그런 방향이니까 이 선거법 개정에 적극 나서는 거지만 그거 역시 사실 그게 유권자의 뜻을 받들었기 때문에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예. 예.
그런데 이게 거기에 비해서 한국은 어떠냐? 지금 부정선거 문제 주장하는 그런 목소리 지금 제대로 이 현역 의원들에게 전달이 되고 있다고 보십니까? 이 박사님은?
되고 있지 않죠. 아이고, 뭐 뻔한 걸 물어보십니까? 안 되고 있죠. 답답합니다. 네. <laughs>
그러니까 그 현역 의원들이 그 얘기를 듣고 반응이 없다면 그렇다면 이유가 뭘까? 한마디로 이 유권자의 소리가 이제 그들 귀엔 들어오지 않기 때문이겠죠.
예.
그러니까 한국 정치가 이 한 2000년도 이후 들어서 가장 이상해진 이유를 하나 들자면 제가 볼 때 여러 가지 중에서 제가 가장 좀 문제가 그 한국 정치에서 그게 바람직한 방향으로 갔다고 하지만 저는 좀 반대로 생각하는 게 뭐냐면 뭐 깨끗한 정치, 투명한 정치 한다면서 지구당 제도 없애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 결국은 비슷한 당협위원회라고 다 하면서 그 오히려 과거 그거 제도는 과거 당시에는 상당히 그 지구당 제도 통해서 유권자들, 물론 그로 인한 문제들도 많았다고 하지만 유권자의 뜻이 정치인에게 전달이 되고 그게 그 정치에 반영이 되는 그게 상당히 되게 오히려 과거는 그렇게 원활했던 부분이 있는데 지금 그걸 뭐 깨끗한 정치 한다면서 자꾸 다 차단을 하고 조금만 어쩌면 이제 법으로 제약을 하려고 그러고 이런 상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정치인과 이 유권자의 소통 창구 이런 뭐 소통할 기회 이게 자꾸 없어지는 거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정치인 특히 현역 의원은 과거에 비하면 유권자 그리고 자기 지역 구민을 거의 외면한 채 정치 활동을 하는 지금 상황이 더 계속 심해지는 건데요.
예. 네.
그리고 결과적으로 이 유권자의 목소리, 주장 이런 걸 그러니까 대수롭지 않게 여기는 분위기가 굳어지는 거죠. 자꾸 그런 기회도 없고 더 차단되고 마치 그러면 안 된다 이런 식으로 자꾸 몰아가니까 그 현역 정치인 국회의원들은 마치 유권자들하고 좀 차단하고 그 사람 소리 안 듣고 좀 따로 노는 게 오히려 자기가 상당히 지금 깨끗하고 올바른 정치를 하는 거다 이런 좀 이상한 분위기로 가는 게 있지 않나.
음. 음. 예.
오히려 계속 그게 우려가 되는데 이제 아마 한국 정치인들은 지금 아마 미국의 그 주 의원들은 물론 그렇고 이 연방 상원 의원, 연방 하원 의원들이 자기 지역 유권자들에게 얼마나 정성을 기울이고 자기들이 할 수 있는 걸 최대한 해주려고 하는지 아마 한국 정치인들이 아마 그 실감을 잘 못할 겁니다.
예.
거기서부터 제가 보기에 두 나라의 그 정치 과정이 좀 전혀 다른 모습으로 가고 있지 않나.
음.
그것도 그러다 보니까 다른 결과가 나오고 있고 그렇다고 좀 생각을 합니다.
음. 아, 예. 자, 뭐, 아주 적절한 분석이었습니다. 저도 동의합니다. 저도 미국에 살아봤고, 미국의 정치 과정을 거기서 이제 취재를 하고 현장을 쫓아다닌 경험을 볼 때, 그게 지금 한국 정치하고 비교해 보면 답답함을 느꼈는데, 제대로 분석해 주셨네요.
제가 한 가지만 간단히 사례를 들어드리면요.
네.
유권자 아닙니까? 그 투표권이 자기를 찍어줄 수 있는. 근데 재밌는 게 지금 현재 투표권이 없는 외국인한테도 그 상원의원, 연방 의원들이, 하원의원 이런 사람들이 굉장히 신경을 쓰는 게, 예를 들면은 이제 영주권을 신청을 했는데 이게 빨리 진행이 안 되고 안 나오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그 자기 지역 연방 의원한테 어떤 그걸 좀 도와달라고 하는 그런 아예 양식이 있습니다.
예.
그러면은 연방 그 의원이 그 명의로 직접 그 이민국 담당한테 공식 서한을 보내요. 이 사람 아무개 아무개의 영주권 처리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 알려달라. 그러면은 그 이민국에서 공식적으로 거기다 또 답변을 줍니다. 그래서 그 이민국에게 상당한 어느 좀 압력이 되겠죠. 굉장히 그래서 그 이민자들이 도움을 많이 받는데 이 사람들은 아직 투표권도 없는 사람이죠. 영주권 받아도 빨라야 5년이 지나야 시민권 받아서 투표권이 생기는 그런 외국인들한테도 자기 그 지역에 사는 사람들한테 그런 걸 처리해 줄 정도로 그렇게 하는데, 한국 같은 경우는 아마 그런 비슷한 일하면 이건 뭐 되지도 않는 청탁하네 하면서 오히려 비난을 받기도 쉬울 텐데, 이 일례를 들어서 말씀드린 건데 그 정도로 자기 지역구 유권자, 예비 유권자들한테 뭐 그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걸 하려는 그게 있다 이거.
예. 네. 네. 네, 정리해 주세요. 네. 아, 이거 뭐 예를 들려면 한두 끝도 없죠. 아유, 뭐, 비교가 안 돼요. 아유, 이것들은 하여튼, 아유, 정치인들도 아니야. 이제 열받아 죽겠어요. 특히 야당 의원 놈들. 뭐 하는 거냐, 이 자식들아, 진짜. 욕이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진짜. 비교하지도 마세요. 아, 얘 들면 한두 끝도 없어요. 네.